여러분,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. 문제가 있어도 잘 드러나지 않죠. 간이 보내는 12가지 경고 신호를 알려드릴게요. 아무리 쉬어도 피로가 가시지 않는다면 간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눈이 쉽게 피로하고 시야가 흐릿하다면 간 건강을 점검해보세요. 방귀가 잦고 냄새가 지독하다면 간의 해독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신호입니다. 소변색이 진해지고 냄새가 강하거나 거품이 남는다면 간 건강의 적신호입니다. 감기에 자주 걸린다면 간과 모든 기관의 면역력이 약해진 걸 의미합니다. 귀에서 윙윙거리는 소리, 이명 증상도 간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빈혈과 탈모는 간 기능 저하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손바닥이 붉어지는 것은 간의 염증이나 손상으로 인한 증상입니다. 팔다리가 저리거나 무감각해지는 것도 간 건강의 적신호입니다. 두드러기, 원인 모를 가려움증이 발생한다면 간해독의 적신호입니다. 소화불량, 메스꺼움, 헛배부름 등 소화 문제가 잦아지는 것도 간 기능 저하의 신호입니다. 간 기능 저하는 체내 염증을 증가시켜 이유를 알 수 없는 근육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여러분의 간, 지금 건강한가요?